짠! 파츠들이 다 준비가 됐죠? 어, 이제 즐거운 마무리 시간! 예! 지금은 이 친구는 필요 없답니다. 어, 그래서 이 친구는 잠깐, 어, 좀 잠깐 여기 치워두고, 음, 이제 얘네들을 각각, 각각, 음, 겉감, 겉감과 안감을 이렇게 붙여줘야죠. 이것도 이게 안쪽 면이고 이것도 이게 안쪽 면이잖아요. 안쪽 면끼리 이렇게, 음, 안쪽 면끼리 이렇게 붙여줘야죠. 어, 참고로 수면사는 어, 이게 어디가 아니고 바뀐지 어떻게 알지라고 싶겠지만 보시면, 어, 잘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 그냥 냅뒀을 때, 음, 이렇게 오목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말리, 끝부분이 말리잖아요. 말려있는 쪽이 겉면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볼록한 게 안쪽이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가 안, 겉. 그러니까 안쪽끼리 이렇게 붙인다고 생각해야죠. 그러니까 안쪽끼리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음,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짧은 뜨기로, 짧은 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쭉 돌려줬죠. 보시면 짧은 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쭉 돌려줬어요. 짧은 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그런데 어, 시작을 어디서 할 거냐면은 보시면은 여기 여기 약간 이 느낌, 여기서 시작을 해야지 그래도 좀 더 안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안쪽 면끼리 이렇게 붙여주고, 요렇게 수면사는 기둥이 어디 올라간지 크게 보이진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어, 어디 보자. 아, 시작했던 기둥이 여기 있구나. 시작했던 자리가. 시작했던 자리를 밑으로 내려주고, 여기를 위로 쓸 거니까 시작했던 자리를 밑으로 내리고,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어, 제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살포시 포개서 여기 적당히 중간쯤부터 코바늘 넣고 뒤도 한 코. 잠깐만요. 수면사 <laughs> 코가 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한 코씩.
놓고, 그리고 이 실은 지금 아까 이 윗부분, 윗부분 했을 때처럼 이 실을 두 겹으로 해줄 거예요. 두 겹으로. 두 겹으로. 그렇기 때문에 한 코에 하나씩 했지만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한 바퀴 쭉 돌렸지만 오그라들지 않고 적당히 벌어져 주면서 어, 힘도 있게 나오는 거죠. 테두리가 강하게. 이렇게 해서 자, 위치를 잡아주고 두 겹으로 첫 코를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두 겹으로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해서 한 코를 떠주는 거죠. 일단은. 어, 참고로 저는 지금 여전히 칠 호로 뜨고 있는데, 아유, 자, 초점이 좀 안 맞아가지고 여전히 칠 호로 뜨고 있는데, 어, 칠 호로 살짝, 그러니까 너무 쫑쫑하게 뜨진 않고 칠 호로 그러니까 적당히 느슨하게 떠볼 건데, 같이 칠 호로 뜨셔도 되고, 어, 이 부분에서는 코바늘 팔 호를 사용하셔도 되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코 뜨고 이제 한 코씩 앞으로 가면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 뜨기를 돌려주는 거죠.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이 뒷부분 수면사 부분, 이, 음, 조금 잘 안 보여가지고 구분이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하나, 짜, 앞에 하나 찌르고 뒤에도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구멍 찾아서 찌르고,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찌르려고 하다 보면은, 어, 중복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앞에 것만 이렇게 한 코를 찌르고 뒤에 거는 이렇게 이 다음 칸에 위치를 찾아서 이렇게, 이렇게 찔러주고, 자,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를 돌리는 거죠. 자, 자, 이렇게 해서 한 코에 하나씩 한 바퀴를 쭉 돌려주겠습니다. 거의 다 왔죠? 한 코에 하나씩 해주고 여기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이게 앞에, 그러니까 앞면의 마지막 기둥과 뒷면의 마지막 기둥이니까 코수가 똑같기 때문에 한 코에 하나씩 하면 이렇게 딱 떨어지게 나와요. 가끔씩 수면사가 안 보여서 밀릴 수도 있는데 밀리면 적당히 이쯤에 와서 그냥 한두 코, 한 코 정도 차이는 찝으셔도 큰 상관없어요. <laughs> 안 보일 테니까. 이렇게 해서 이 끝까지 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실을 또 잘라주고 쭉 끌어올려서 돗바늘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이거는 바로 겉면에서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적으로 돗바늘로 마무리를 하셔야죠. 자, 이렇게 잘라서 바늘에 꿰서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에, 여기 첫, 첫 여기 위에 있는 첫 코 사이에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요 자리를 뒤에서 앞으로 어, 훑어야죠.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훑어서 그리고 요래 이렇게 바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찌르면 돼요. 이 실이 이 실이 나와 있는 이 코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아래에 있는 데까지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뒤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건 그냥 뒤로 쭉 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이 자리로 쭉 빼주면은 빼고 이 위에 코 모양이 일정하도록 이 코 모양을 당겨주고 어, 이렇게 일정하게 코 모양을 당겨주고 음, 깔끔하죠. 일정하게 당겨주고 뒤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뒤집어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실은 뭔가 이쪽으로 와야 되고 이 실은 뭔가 이쪽으로 이 실은 뭔가 이쪽으로 가야지 자연스러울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한번 요렇게 쭉 해줄 거예요. 한번 요렇게 요 정도 그냥 타이트하게 달라붙을 정도로 요렇게. 자, 깔끔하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왼쪽을 향한 거는 짧은뜨기 왼쪽 한 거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넣어주고, 그리고 오른쪽을 향한 거는 또 마찬가지로 이거 짧은뜨기 한 거 오른쪽 아래쪽으로 해서 쭉 넣어주고 마무리를 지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마무리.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엄한데 자르지 않도록 조심해서 이렇게 잘라주면은 짜잔! 오, 예쁜 한쪽 귀 완성! 예! 어, 이거 꼭 무슨 화장 퍼프 같지 않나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톡톡톡톡 톡톡톡톡. 어, <laughs> 예! 어, 이쁘게 완성됐죠? 이렇게 쓰면 뭐다? 그렇죠. 하나를 더 해줘야 되죠. 음, 같은 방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두 개를 포개서 어, 마저 또 이제 반대쪽도 마저 마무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네, 이제 다시 이제 이 친구가 등장했죠. 두 개 다 이렇게 안감을 어, 두 개 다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이 밴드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겠죠. 지금 참고로 이 위치가 아까 전에 그거 코바늘 짧은뜨기가 시작했던 위치예요. 사실상 이거는 뭐 뒤돌려봐도 크게 티는 안 나니까 뭐 어디다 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여기가 제일 깔끔할 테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약간 어 약간 둥글려진 사각형 같은 느낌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 윗면에다가 꼬매는 거죠. 윗면에다가. 여기서 위치를 어디서 잡고 시작할 거냐면은 이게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자, 봐보세요. 어, 참고로 이거는 밴드 부분은 시작했던 거, 그러니까 여기 위가 코마, 코마금했던 자리잖아요. 여기가 코마금했던 자리 말고 지금은 요 아래 부분 시작했던 코 이쪽부터 시작할 거예요. 이쪽부터 꼬매는 거 기준이에요. 서로 실이 같은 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서로 대칭이 되는 위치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서 시작을 하냐면은, 자, 이쪽이랑 이쪽이 붙는 기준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여기 보시면 이쪽에 긴뜨기를 세, 그러니까 한 코에 두 개씩, 두 개씩 세 번 했잖아요. 긴뜨기를 하나, 둘, 셋, 두 개씩 한 거 세 번. V자가 보이시죠? 여기 V자, V자, V자. 요 가운데 V. 여기 이쪽 코너에, 제일 코너에 있는 V자에 V자 타고 요렇게 해서 요 위에 여기 요렇게 가운데 V자에 요 위치, 이 위치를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 이렇게 꽂아놓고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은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코, 이 코를 훑어서 꼬맬 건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코를 이 어떤 식으로 훑을 거냐면은, 자, 여기 자, 잠깐만, 초점, 초점, 초점이, 자, 여기 이렇게가 한 코잖아요. 지금 자, 이렇게 한 코 자리를 제가 손으로 고정을 시켜 놨죠. 이렇게 바늘을 빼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한 코, 두 줄이 걸리는 거죠. A 모양으로 보시면 이렇게 A 모양으로 한 코를 걸었어요. 이렇게 이제 바늘은 고정을 시켜 놨기 때문에 이렇게 냅두고 이제 이 위치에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은 보기 편하라고 제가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는 거예요. 미리 실을 껴놨었으면 쉬울 뻔했네요. <laughs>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코를 먼저 쭉 빼주는 거죠. 쭉 빼서 쏙 달라붙게. 이렇게 쏙 달라붙었으면은 그 다음에 이 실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 실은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초점이 좀 잘 안 맞아서 이렇게. 자, 다시 이 상태도 그대로 천천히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다시 이쪽으로, 음, 잠깐만, 요거 하나만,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네, 죄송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래는 두 줄이 걸리고 한 칸 옆으로 나온 구멍에서 한 칸 옆으로 나온 거죠. 이렇게 더 쭉 또 당겨줘요. 이렇게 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이 노란색 여기서 나왔잖아요. 이 옆에 이것도 옆에 한 코를 또 잡으면 돼. A 모양, A 모양으로 옆에 한 코를 또 잡아서 이렇게 쭉 당겨주고, 그러면 다시 이 위에서 나온 자리로 들어가서 옆으로 한 코, 또 마찬가지로 옆으로 한 코 해주고, 아래쪽은 다시 이렇게 A 모양, 이렇게 A 모양으로 걸고 빼고 다시 옆으로 한 코, 아니 옆, 그러니까 다시 이제 나왔던 자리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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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라면 면발 꼬이듯이 이렇게 꼬아주는 거죠. 꿰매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당기고 위로 올라갔다가 옆으로 한 칸 왔다가 A 모양이 되게 또 한 코를 A 모양이 되게 한 코를 또 걸어주고, 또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옆으로 옆으로 와 한 칸 오고, 아래쪽은 A 모양이 되게, 여기 살짝 두툼한 건 여기가 이제 시작했던 자리라서 그래요. 짧은뜨기 부분. 이렇게 해서 다시 위로 올라가고 옆으로 한 칸 오고 A 모양이 되게 계속 옆으로 한 칸, 아니 옆으로 하는 게 아니고 위로, 옆으로 한 칸, 다시 A 모양이 되게 위로, 또 이렇게 옆으로 한 칸, 다시 A 모양이 되게 이렇게 해주고, 아, 여기서 마지막 한 코를 더 했던가? 음. 음, 그리고 다시 위로, 여기까지 위로 올라가고 됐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쭉 뒤집어서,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이렇게 넣어줄게. 그냥 여기서 여기서 쭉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넣어줘도 되긴 되는데, 좀 이렇게 넣, 전엔 이렇게 넣었던 것 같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쭉 뒤집어서 바로 바로 그냥 지금까지 왔던 그거 있잖아요. 짧은뜨기 한 거, 어, 짧은뜨기 한 거 사이로 통과해서 이렇게 통과해서 실을 쭉 통과시켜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거죠. 뭐 끝까지 통과시킬 필요는 없겠어요. 근데 실이 남아 있으니까 그냥 쭉 끝까지 가보는 거죠. 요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보시면은 짜잔! 음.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한쪽을 붙여줬어요. 음, 깔끔하게 붙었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마저 이걸 쭉 뒤집어서 이제 요거 반대쪽을 붙이는 거죠. 자, 어, 이제 이쪽을 꾸며 볼 건데요. 여기가 지금 시작했던 자리네. 여기 좀 도톰한 거 보니까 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꾸며야죠. 이제 반대쪽이니까 이번 역시 위치는 여기 두 개, 그러니까 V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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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운데 거 이렇게 위로 붙어야 되는데 가운데 V자, 음, 가운데 V자 요 코에서 요렇게 위로, 여기 이 자리부터 시작할 거예요. 이번 역시. 자, 위치만 잡았죠? 위치만 잡아서 놓고 뒤집습니다. 음. 자, 돗바늘이 하나 더 있었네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넘어갈 건 거죠. 이렇게 지금 요거 꼬, 요거 여기 바늘 있는 자리에서 요렇게 지금 거꾸로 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V자 모양으로 나와요. 아까 전엔 이렇게 놓고 꼬맸잖아요. 지금 이렇게 놓고 꼬, 꼬, 꼬매고 있어서 V자 모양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거꾸로 돼 있을 때는 V자로 요렇게 이 표시해 둔 자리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일단 요 바늘을 빼놓고 이렇게 해서 또 한 코를 쭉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여기 실이 나와 있는 실이 나와 있는 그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반대쪽에 있을 때랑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쭉 들어오고 그리고 한 칸 옆으로 쭉 나오고 또 그 다음 V자 쭉 빼주고 한 칸 이제 다시 이제 아래로 내려오고 한 칸 옆으로 가고 이 위쪽에 V자 잡고. 자, 이번 역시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한 칸 옆으로 가지고 음, V자 잡고 쭉 끝까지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자, 이렇게 자, 몇 코 안 되니까 금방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다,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하고 가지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어, 다시 위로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 요거 하나 걸고 그냥 내리면은 모양이 좀 안 이쁘니까 요렇게 옆으로 하나 걸고 쭉 올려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반대쪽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이 짧은뜨기 아래로 쭉 넣어주는 거죠. 저는 끝까지 넣어줄 거예요. 한 번에 가기 면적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빼주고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두 번에 건너서 빼주셔도 돼요. 끝까지 뺀 다음에 쭉 이렇게 당겨졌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톡톡 당겨주고, 자, 보시면 짜잔! 됐다. 와, 귀엽다. 어, 이렇게 해서 음, 어, 노랑이 어, 귀돌이가 나왔죠? 어, 예쁘다 예쁘다. 아, 근데 뭔가 허전하죠? 어, 귀돌이가 된 것 같긴 한데 뭔가 허전해. 핫! 끈다리. 끈다리가 없다. 네, 이제 여기서 끈다리만, 어, 끈다리만 해주면은, 음, 완성입니다. 자, 이제 끈다리를 하러 가볼까요?